네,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 어, 스포츠 쿠페 제네시스쿠페 이 점 영 터보 후륜구동 차량입니다. 제네시스쿠페 같은 경우 어, 이 국산차를 대표하는, 어찌 보면 정통 후륜구동 스포츠카라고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전세대 나온 티뷰론이나 스쿠프 같은 경우는 이 스포티카라고 불리지 스포츠카로 불리기에는 뭔가 다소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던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현재 타고 있는 이 제네시스쿠페 삼 점 팔 모델과 이 점 영 터보 이 두 가지 트림으로 나뉘는데, 어, 이 점 영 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 저렴한 세금과, 물론 이 소나타와 세금이 동일하기 때문에, 어, 세금이 상대적으로 저렴하죠. 반면에 삼팔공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신차였을 경우 백만 원이 훌쩍 넘는 이런 자동차세를 보여주고 있고, 어, 현재 같이 이 점 영 엔진을 기반으로 한 이백 터보 모델의 경우는 세금이 어, 신차였을 때 오십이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. 현재는 연식으로 인해 오십 퍼센트가 할인이 된 약 이십만 원 중반대 정도면 되기 때문에 육 개월로 따지면 십만 원 초반 정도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세금이 상당히 저렴하고요. 거기에 이백 마력 정도가 되는, 어, 이 터보 엔진이 달려 있다 보니까, 음, 뭐 일반적인 중형 세단 이천 씨씨 엔진을 갖춘 노멀 중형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는 사실, 어, 비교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. 어쨌든 이 차량은 스포츠카로 나온 차량이고, 어, 기어비도 마찬가지고 공기 저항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차량보다 다소 덜 받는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. 자, 현재 이 제네시스쿠페, 어, 옵션이면 옵션, 그리고 음, 이렇게 타보니까 차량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옵션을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요 스마트키 버튼 시동 마련이 되어 있고요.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위쪽 상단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역시 어, 지원이 되는 만큼 후진 주차 시 보다 용이하게 어, 주차를 하실 수 있다는 점. 자, 또 하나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스포츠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썬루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행거리는 구만 팔천 킬로미터로 연식에 비해서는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 할 수 있고요. paddle shift가 이 좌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paddle shift는 이 수동 모드로 옮겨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변속을 하게 되면 어, 마이너스 플러스, 어, 기어 up down을 핸들에서 가능하다라는 점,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을 할 때도 요긴하게 쓰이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컬러도 제네시스 쿠페에서 가장 인기 있는 흰색 컬러를 기초로 하고 있고, 자, 휠 타이어, 어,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아직 뭐 타시는데 크게 무리가 있을 정도의 이런 상태, 나쁜 상태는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, 어, 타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자, 그럼 잘 달리고 잘 서는, 거기에 멋스럽기까지 한 이 제네시스 쿠페, 특히나 이 점 영 모델 같은 경우는 천천히 이렇게 타고 다니시면 연비도 썩 나쁘지 않습니다. 외관과 실내도 너무나 깔끔한데요. 자, 외관편으로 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카카오모터스 권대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은 상품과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